처음에 이제 실밥을 뽑고 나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한 달 정도 되니까 쌍꺼풀 라인이 일그러진다든지 또 수술 자국의 표시가 <laughs> 많이 난다든지, 그래서 처음에는 마음에 들었는데 한 달 정도 되니까 라인이 마음에 안 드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가 이마거상 이야기하면서 상안검 수술에 대한 이야기도 잠깐 해주셨습니다. 정말 많은 여성분들이 눈에 대한 관심도 정말 많을 것 같은데 오늘 상안검 수술에 대한 이야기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좋습니다. 우리가 상안검 수술과 쌍꺼풀 수술을 차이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때는 우리가 쌍꺼풀 수술이 막 이렇게 유행했던 그런 시절이 많았죠. 특히 우리가 쌍꺼풀 수술 같은 경우에는 그 쌍꺼풀 라인이 자체가 희미하다든지 또 눈매 자체가 또렷하지 않는 경우에 주로 많이 하는 수술 중에 하나죠. 그래서 아마 우리나라에서 아마 미용 성형 중에 가장 많이 하는 수술 중에 하나가 쌍꺼풀 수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쌍꺼풀 수술은 대개 우리가 10대도 하고 20대, 30대 젊은 층에서 피부 탄력이 좋은 경우에 또 우리가 쌍꺼풀 라인이 선천적으로 없다든지 또 눈이 두툼해 보인다든지 눈매 자체가 시야를 가리고 이런 걸 떠나서 눈매 자체가 이렇게 뚜렷하지 않는 경우에 이제 젊은 층에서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대개 이제 매몰법이라든지 또 절개를 통해서 말 그대로 쌍꺼풀 라인을 만들어주는 수술을 우리가 쌍꺼풀 수술이다, 이렇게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상안검 수술은 뭐냐? 상안검 수술은 이제 보면은 쌍꺼풀 수술의 확대된 개념, 좀 어려운 말이지만 우리가 나이가 들다 보면은 피부가 늘어나게 되고 또 피부도 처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눈매보다는 시야를 우리가 가리게 되죠. 처진 피부로 인해서 원래 유선형인 그 눈매가 삼각형이 된다든지 피부가 쭉 내려와서 시야를 가린다든지 또 피부가 처져서 피부에 어떤 주름 때문에 진물이 생긴다든지 또 그로 인해서 시야 자체가 많이 방해를 받는 그런 경우에 우리가 수술을 하는 경우를 우리가 상안검 성형수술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상안검 성형수술은 이제 우리가 보통 늘어난 피부를 우리가 정리하고 또 그 밑에 처진 지방도 정리하게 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근육, 이런 것까지 다 처리하게 되겠죠. 하면서 동시에 앞에서 말씀드린 쌍꺼풀 수술을 같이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쌍꺼풀 수술을 같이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눈매 자체가 뚜렷하고 선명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죠. 그래서 상안검 성형은 주로 40대에서 60대, 쌍꺼풀 수술은 10대부터 한 30대, 피부 탄력이 좋고 피부 절제도 많이 안 하는 그런 경우를 우리가 쌍꺼풀 수술이라고 하고, 나이가 들어서 한 40대에서 60대는 눈매 교정술을 포함한 모든 수술은 상안검 성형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원장님, 상안검 수술하고 나서는 회복 기간이 물론 이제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어느 정도가 될까요?
보통은 이제 회복 기간은 이제 많이 좌우하는 게 그 개인마다 많은 차이가 있죠. 그게 대표적인 게 붓기하고 멍이죠. 그래서 붓기하고 멍이 많이 없는 분들은 회복이 아무래도 빠를 거고, 또 붓기 멍이 오래 가시는 분들은 또 회복 기간이 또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상안검 수술을 하고 나서 처음에 이제 실밥을 뽑고 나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한 달 정도 되니까 쌍꺼풀 라인이 일그러진다든지, 또 수술 자국의 표시가 <laughs> 많이 난다든지, 그래서 처음에는 마음에 들었는데 한 달 정도 되니까 라인이 마음에 안 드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환자분들은 아, 이게 수술이 잘못된 거 아닌가 이렇게 이제 고민을 하시는데, 대개 보면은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그 상처의 치유 때문에 이제 그런 경험을 하게 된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수술하고 나면은 우리가 항상 그 상처가 흉터가 생기게 되죠. 그래서 흉터는 항상 살이 올라오다 보니까 그 올라온 이제 우리 흉터 때문에 라인이 무너진다든지, 또 경우에 따라서는 막 쌍꺼풀 라인이 두 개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상처가 회복되면서 점점 사라지고 몇 개월 지나다 보면은 처음에 실밥 뽑았을 때 상태로 돌아오는 경우가 거의 90% 이상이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